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집회서 오십 장. 대사제 시몬. 오니아스의 아들 시몬은 대사제로서 생전에 주님의 집을 수리하고 자기 생애에 성전을 견고하게 만들었다. 그는 안뜰의 높은 벽에 기초를 놓았고 성전을 둘러싸는 담을 높이 쌓아 올렸다. 그는 자기 생애에 저수 동굴을 팠는데 그 웅덩이 둘레는 바다 같았다. 시몬은 백성을 멸망에서 구해낼 방도를 생각하고 포위를 대비하여 도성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가 지성소에서 나와 백성에게 둘러싸였을 때 얼마나 영광스러웠던가. 그는 구름 사이에서 비치는 새벽 별 같고 축제일의 보름달 같았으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전을 비추는 해와 같고 영광의 구름 사이에서 빛나는 무지개와도 같았다. 그는 봄날 장미꽃 같고 샘물가에 핀 백합 같았으며 여름철 레바논의 푸른 싹과 같았다. 그는 향로에 담긴 불과 타오르는 향과 같았고 두드려 만들어 온갖 보석으로 장식한 황금 그릇 같았다. 그는 열매들이 달린 올리브나무 같고 구름까지 치솟은 송백 같았다. 시몬이 영광의 제복을 입고 호화로운 복장을 다 갖추어 거룩한 제단에 올랐을 때 그는 성소 안을 영화롭게 하였다. 그가 제단의 화로 곁에 서서 사제들의 손에서 제물의 몫을 받을 때 그를 둘러싼 형제들은 레바논의 푸른 향백나무처럼 화관을 이루고 야자나무 둥지처럼 그를 둘러쌌다. 아론의 모든 자손들이 영광에 싸여 주님께 드릴 화제물을 손에 들고 이스라엘의 온 회중 앞에 섰을 때 시몬은 제단 위에서 경신례를 드리면서 지극히 높으시고 전능하신 분께 바치는 제물을 준비하였다. 그가 손을 내밀어 술잔을 들고 포도즙을 따라 바친 다음 제단 아래에 그것을 쏟아붓자 향기가 만물의 임금이신 지극히 높으신 분께 올라갔다. 그때에 아론의 자손들이 함성을 지르고 두드려 만든 쇠나팔을 불며 그 소리를 우렁차게 울려 지극히 높으신 분 앞에서 기념이 되게 하였다. 그러자 온 백성이 서둘러 다 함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전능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이신 그들의 주님께 경배하였다.
성가대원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로 그분을 찬양하였는데 노랫가락이 우렁찬 소리로 아름답게 울려 퍼졌다. 지극히 높으신 주님의 백성은 자비하신 그분 앞에서 기도를 올렸고 이 기도는 주님에 대한 경신예 절차가 끝나고 예절을 마무리할 때까지 계속되었다. 그런 다음 시몬이 내려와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회중을 향하여 손을 쳐들고 입술로 주님의 복을 빌어주며 그분의 이름을 현양하였다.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분께 복을 받기 위하여 두 번째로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이제 만물의 하느님께 찬미를 드려라. 그분께서는 어느 곳에서나 위대한 일을 하시고 우리의 나날을 모태에서부터 높여주시며 우리를 당신의 자비로 대해주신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기쁨을 주시고 우리 시대의 이스라엘 안에 옛날처럼 평화가 깃들게 해주시기를. 그분께서 당신의 자비를 우리에게 베푸시고 우리 시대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를. 혐오스러운 민족. 나 자신이 혐오하는 민족이 둘 있고 셋째 것은 민족이라고 할 수도 없다. 그들은 세이르산에 사는 자들과 필리스타인들 그리고 스켐에 거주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이다. 결론. 나는 지성과 지식에 대한 가르침을 이 책에 기록해 놓았다. 예루살렘 출신 엘아자르의 아들 시라의 아들인 나 예수는 마음으로부터 지혜를 이 책에 쏟아부었다. 이 가르침에 주의를 기울이는 이는 행복하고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는 이는 지혜로워지리라. 사람이 그 가르침을 실천하면 만사에 강해지리라. 주님을 경외함이 그의 인생 행로이고 주님께서 경건한 이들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주님께서는 영원히 찬미를 받으소서. 아멘, 아멘. 오늘은 영광과 봉헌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복잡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우리의 속 좁은 감정마저도 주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함께 나누고 싶어요. 오늘 마음에 남는 말씀입니다.
시몬이 영광의 제복을 입고 호화로운 복장을 다 갖추어 거룩한 제단에 올랐을 때 그는 성소 안을 영화롭게 하였다. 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사제 시몬이 제단에 올라 성소를 빛내는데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누가 마련해 주신 걸까요? 시몬의 뛰어난 능력일까요? 아니면 그가 가진 어떤 다른 것? 물론 시몬이 훌륭했지만 그가 입은 그 화려한 복장과 그가 설 수 있었던 제단, 그 전체를 계획하고 허락하신 분은 하느님, 하느님이실 겁니다. 시몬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 자리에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 뿐이지요. 제가 이 묵상을 하다 보면 우리 삶의 크고 작은 일들이 떠오릅니다. 특히 자녀의 신앙 관련된 문제에서 마음이 복잡해질 때가 있잖아요. 저도 최근 아들이 신앙심을 깊이 키울 수 있는 귀한 모임에 참여하려 했는데 뜻밖의 상황에 부딪히면서 마음이 무척 어려웠습니다. 지도하시는 분께서 어떤 아이는 붙이고 어떤 아이는 탈락시키는 상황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말씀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저 역시 순간적으로 자존심이 정말 많이 상했습니다. 왜? 왜 우리 아이만 이런 상황을 겪어야 해? 우리가 이렇게 부족해? 하는 마음이 올라와서 무척 속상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감정 느껴보셨을 거예요. 내 이름, 내 자녀, 내 집안의 체면, 내 가정의 체면, 이런 것들에 상처 입었을 때 느끼는 감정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아픈 감정마저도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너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너와 아들을 사랑하기 위해 지금 너 마음을 찌르는 이 자존심이라는 갑옷을 기꺼, 기꺼이 내려놓아라. 너의 영광이 아니라 너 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계속 자라나는 것. 그게 더 중요하지 않니?
시몬이 호화로운 복장을 벗고 순종의 옷을 입었을 때 하느님께 영광이 되었듯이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자존심이라는 갑옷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순명하는 옷을 입을 때 비로소 우리 삶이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제단이 됩니다. 자녀를 향한 우리의 사랑과 자존심을 숙이려는 우리의 노력을 주님께서는 가장 아름다운 봉헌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저도 힘낼게요. 우리 함께 힘냅시다. 오늘 하루도 애쓰셨어요. 다음 묵상 시간에 다시 만나요.